2018년 갓오브워에서 처음 등장한 떡밥이지만 후속작 라그나로크에서도 끝내 회수되지 않았으며 현재까지도 많은 토론이 이어지고 있는 떡밥 하나가 있는데요. 어떤 건지 일단 간단한 스토리 전후 맥락을 정리한 뒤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내 라우페이의 유언을 이루기 위해 요투나임을 향한 여정을 시작한 크레토스. 요투나임으로 영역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마법의 끌과 검은 룬을 습득하는 것이 필요했는데요. 마법의 끌을 얻는 과정에서 토르의 아들들과 싸우다가 모디의 형인 마그니를 죽이게 되고 검은 룬을 습득하러 티르의 신전으로 온 크레토스 부자는 형의 복수를 하기 위해 숨어있던 모디에게 습격당하고 맙니다. 죽어가는 아빠를 보고 아트레우스는 스파르탄의 분노를 터뜨리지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과 억눌린 힘이 육체의 병으로 깃든 상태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분노가 아트레우스의 몸을 파괴하게 되며 혼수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크레토스는 쓰러진 아트레우스를 안고 프레이야의 집으로 향하게 되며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 순간 갑자기 뱀을 부르는 뿔피리 소리가 들리는데요.
Somebody just called the serpent.
미드가르드 전체를 감싸는 크기의 요르문간드이기 때문에 몸을 일으키는 것만으로도 그 진동이 미드가르드 전역에 울려 퍼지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See? The boat washed ashore. Someone did call the serpent earlier.
그렇다면 여기서 뿔피리를 분 인물은 도대체 누구였는가를 두고 다양한 해석과 토론이 오랫동안 이어졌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뿔피리를 분 인물의 후보를 하나씩 살펴보며 그 근거와 해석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인물은 발두르입니다. 발두르는 오딘이 라우페이를 찾기 위해 보낸 추적자로서 크레토스 부자를 게임 내내 집요하게 추적하는 인물인데요. 이 발두르가 크레토스 부자의 행방을 묻기 위해 요르문간드를 불러냈을 것이다라는 게 가장 많이 언급되는 추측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게임에서 본 요르문간드의 행동들을 돌이켜 생각해봤을 때 처음에는 토르의 동상을 보자마자 먹어치우는 모습을 보여줬고 크레토스를 오딘의 부하로 의심하여 화를 내는 장면도 있었죠. 요르문간드는 뱀의 영혼이 들어가기 전부터 거인족이었기 때문에 에시르를 극도로 혐오하는 존재이죠. 이런 요르문간드가 과연 오딘의 아들을 보고 나서 좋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었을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건 요르문간드가 구사하는 언어는 고대 언어로 미드가르드에서는 오직 미미르만이 고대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었는데요. 일부 거인족들은 아마 가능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미드가르드에 남아있던 거인족들은 오딘의 학살을 피해서 라우페이의 보호 아래 전부 요투나임으로 피신했었기 때문에 뿔피리가 부러졌던 시점에서는 미미르만이 요르문간드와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He speaks an obscure tongue more ancient even than these mountains. None are left in Midgard who speak it, except, of course, for me.
두 번째 인물은 바로 오딘입니다. 요르문간드와 대화할 수 있는 자라는 범위로 좁혀지면 오딘 또한 뿔피리를 분 인물의 유력한 후보로 거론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오딘은 지식에 대한 끝없는 집착을 가진 존재로 묘사되는 만큼 아홉 영역에 대해 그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요르문간드의 언어도 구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오딘 또한 절대 아닙니다. 오딘은 라그나로크에서 거인족들이 활약할 것이다라는 그로아의 예언을 듣게 된 후 거인족의 지식을 염탐하고 훔치기 위해 티르를 앞세워서 요툰하임에서의 평화회담을 주선했는데요. 하지만 그 의도를 알아챈 거인족들에 의해 다시는 요툰하임에 돌아올 수 없도록 영원히 추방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로 토르를 앞세워 거인족에 대한 무차별 학살을 자행했으며 요툰하임에 갈 수 있는 방법을 오랫동안 연구하였지만 실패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오딘에게 있어서 요툰하임은 무스펠하임이나 니플하임 같은 태초의 영역보다 더 미스테리한 영역으로 남게 되었기 때문에 거인족에 대한 정보는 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후속작에서 요툰하임의 거인족들이 다 죽어 있었다는 아트레우스의 말을 듣고 굉장히 놀라는 모습도 보여주죠.
And that the giants are all gone, and how they called me Loki, and finding the shrines and...
Giants are gone?
When we got to Jotunheim, they were all dead.
Dead. Do you think Odin...
We do not know.
이런 점들 때문에 오딘이 요르문간드가 구사하는 고대 언어에 대한 지식을 알고 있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크레토스가 분 갸라르호른 소리였을 것이다 라는 추측입니다. 갓오브워 라그나로크에서 전쟁이 시작되고 크레토스는 아스가르드로 넘어갈 수 있도록 갸라르호른을 불어서 영역이동 신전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일부 팬들은 여기서 크레토스가 분 갸라르호른의 소리가 시공간을 넘어 과거의 미드가르드에까지 울려 퍼진 거 아니냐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작의 디렉터인 코리 발록은 그건 아니다라고 트위터에서 답했는데요. 또한 코리 발록은 누가 뿔피리를 불었는가에 대한 답은 존재하지만 지금은 밝힐 수 없다며 언젠가는 이 질문에 답할 순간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했는데요. 후속작에서 중요한 비중으로 다뤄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네 번째는 바로 미래에서 온 아트레우스입니다. 제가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하는 인물인데요. 일단 로키는 언어에 대한 재능이 매우 뛰어난 신이기 때문에 전작에서는 요르문간드가 말하는 걸 몇 번 들었을 뿐이었는데 나중에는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내어 구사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후속작에서는 아주 유창하게 구사하며 요르문간드와 아무 문제 없이 대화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그리고 미래에서 왔다는 설정도 억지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과거와 미래의 자신이 공존하는 시간역설의 상황은 요르문간드한테도 이미 적용되었던 서사이기 때문에 다음 게임에서도 다룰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아트레우스가 뿔피리를 불어서 요르문간드를 불러낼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일단 어떤 이유로 인해 미래의 아트레우스가 과거로 시간여행을 했다고 쳐보겠습니다. 미래의 아트레우스 관점에서 본다면 라그나로크 대전쟁에서 연합군이 승리하게 되어 아스가르드만 멸망하고 그 외에 다른 영역들은 번성하고 있는 지금의 미래는 자신이 가질 수 있는 최선의 미래였습니다. 만약 원래 예언대로 흘러갔다면 아빠는 토르에게 죽고 자신은 오딘을 섬기게 될 운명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운명이 바뀌게 된 요인에는 페이의 유언으로 크레토스 부자가 세상 밖으로 모험을 떠난 것, 프레이야와 미미르를 만나고 크레토스가 그들의 조언을 들으며 아들에 대한 태도를 점점 바꿔나가게 된 것, 또 신드리가 자신을 구해준 보상으로 겨우살이 화살을 선물해 주었고 결국 그 화살로 인해 발두르의 저주가 풀리면서 발두르가 죽음을 맞이하여 핀불의 겨울이 100년이나 앞당겨진 것, 이 크고 작은 사건들 하나하나가 엮이고 엮여 우리가 알던 미래가 펼쳐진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미래에서 온 아트레우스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과거가 그대로 재현될 수 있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거나 특정한 사건이 반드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몰래 개입하는 것이겠죠. 주변을 둘러보니 토르의 석상은 파괴되어 있고 하늘은 온통 붉은 걸로 보아 이건 분명히 내가 아파서 아빠가 블레이드를 찾으러 가는 상황이겠구나. 똑똑한 아트레우스는 금방 알아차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아트레우스는 뿔피리를 불어서 요르문간드를 부르게 되고 미래의 아트레우스를 본 요르문간드는 그가 얼마 전에 봤던 낯익은 소년의 모습과 많이 닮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몇 번의 대화 끝에 이 소년이 바로 예전에 요툰하임에서 내 영혼을 뱀의 몸에 불어넣었던 아스가르드에서 활약하던 그 소년이라는 걸 온전히 기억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아트레우스는 과거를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뱀을 불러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걸까요? 크레토스의 이 대사가 가장 중요한 힌트라고 생각합니다.
A dead giant. Why would the serpent leave us here?
이때가 토르의 석상에 숨겨진 미미르의 눈을 찾기 위해 요르문간드의 뱃속을 탐험하다가 발두르에게 공격당한 상황이었는데요. 아마 미래의 아트레우스는 자신들을 도와주다가 무슨 일이 생기게 되면 크레토스와 자신을 타무르의 시체 앞에서 내려달라고 부탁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자신이 이 부탁을 하지 않는다면 전투가 전혀 다른 곳에서 치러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죠. 일종의 보험을 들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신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지 않으면서 현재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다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이 이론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코리발록이 직접 해결되지 않은 떡밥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후속작에서 중요한 비중으로 다뤄질 가능성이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토리가 너무 복잡해질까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일단 다음 후속작에 대한 정보가 하루빨리 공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